인제대 의대 교수 칠십여 명이 사직서를 내는 등 부산에서도 의대 교수들의 사직이 잇따르고 있습니다. 정부는 교원과 시설, 기자재 등 의대 증원에 필요한 수요 조사를 시작했습니다. 이어서 최지영 기자의 보도입니다.
지난 이십오일부터 의대 교수들이 개별적으로 사직서를 내고 있는 인제대학교 해운대백병원. 사흘 만에 칠십 명이 넘는 의대 교수들이 사직서를 제출했습니다. 일 차로 받은 것만 전체 전임 교수의 사십 퍼센트가 넘습니다. 이틀 사흘에 한 번씩 당직을 서는 고된 업무로 한계 상황에 이른 것도 있지만 무엇보다 교수로서의 회의감을 호소합니다.
사직을 하라고 강요한 게 아니고, 이제 교수 스스로 판단해서 나는 더 이상 이렇게 교수로서의 어떤 역할을 못하기 때문에 사직서를 내겠다.
제출된 사직서는 대학에서 조사를 거쳐야 해 효력이 생기려면 한 달 정도 걸릴 것으로 보입니다. 부산대학교 의대 교수협의회에도 백여 명의 사직서가 모였고 동아대 교수협의회도 이번 주 금요일까지 사직서를 받을 예정입니다. 전공의 진료 거부 이후 사실상 대학병원 진료를 전담하고 있는 교수들마저 현장을 떠나는 움직임에 의료 공백은 더 심화할 것으로 우려됩니다. 정부는 의대 정원 증원을 위한 대학별 교원과 시설 등 구체적인 수요 조사에 나섰습니다.
여덟 개 항목에 대한 현황과 향후 소요 계획을 조사하며 의대 교육과정이 총 육 년인 점을 고려하여 금년을 포함한 칠 년간의 계획을 조사할 예정입니다.
정부는 다음 달 팔 일까지 대학별 조사 결과를 제출받아 의대 교육의 질 개선을 위한 지원 방안을 마련한다고 밝혔습니다. 또 추가 투입한 전국 공보의와 군의관 이백 명이 본격적인 진료를 시작했으며 진료 공백 장기화에 대비해 진료 지원 간호사도 늘릴 계획입니다. KBS 뉴스 최지영입니다.